안녕하세요, SON작입니다. 오늘은 동해선 광역전철 이 단계 개통에 관한 얘기와 함께 이 단계 노선 정차역 중 하나인 남창역을 둘러본 내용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현재 동해선 광역전철 일 단계는 오 년 전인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이미 개통되어 부전역에서 일광역 구간을 운행하고 있는데요. 이제 곧 이 단계 구간인 일광역에서 태화강역 구간이 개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원래 이 단계 개통을 올해 구월에 하기로 했다가 십일월로 한 차례 연기를 한 뒤 다시 한 달 더 연기가 되어 십이월 말에 개통을 하기로 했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일광역에서 태화강역까지 개통되는 동해선 광역전철 이 단계 노선은 일광역에서부터 시작해 좌천, 월내, 서생, 남창, 망양, 덕하, 선암역을 거쳐 태화강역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이 단계 개통역들 가운데 좌천역은 작년 봄에 한번 다녀왔었고요. 울산 태화강역은 올해 봄에 다녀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두 역 모두 영상으로 남겨뒀으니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고, 오늘은 개통을 앞두고 가장 최근의 모습을 하고 있는 남창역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동해남부선 시절의 남창역은 옛 간이역의 모습을 한 채 그대로 남아있는 모습이었는데요. 남창역도 좌천역과 마찬가지로 철거하지 않고 그대로 남겨두어서 다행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구역사는 내부가 모두 비어있고 출입문은 굳게 잠겨있어 안으로 들어가 볼 수는 없었는데요. 옛 남창역 주변으로는 넓은 주차장이 새롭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었고, 시선을 왼쪽으로 돌려보면 새로 지은 번듯한 남창역이 앞으로 동해선 전철역의 역할을 하기 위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새로 지은 남창역 맞이방 내부는 전체적으로 전철역 구조에 맞춰 승차권 자동 발매기를 포함해서 다섯 개의 개찰구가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 개통 전이라 작동은 하지 않지만 개통이 되고 나면 많은 분들이 이용할 것 같습니다.
이상 동해선 광역전철 이 단계 개통을 앞두고 개통 전 마무리 준비가 한창인 동해선 남창역을 둘러봤는데요. 현재 부전역에서 일광역까지만 운행이 되는 동해선 광역전철이 남창역을 지나 태화강역까지 연장 개통이 되고 나면 부산과 울산이 한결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만 동해선 광역전철이 개통되더라도 실제 이용하는 승객 입장에서는 일반 부산 도시철도와 비교해서 배차 시간이 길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편인데요. 현재 출퇴근 시간 십오 분, 평상시 삼십 분으로 되어 있는 배차 시간은 조금 더 줄여나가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무튼 계획대로 올해 안에 동해선 광역전철 이 단계 노선이 꼭 개통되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다 보시고 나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